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냄쌤입니다. 우리 이제 새로운 단원 수영 할 건데 먼저 수영이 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수영이 뭔지, 그 다음에 수영을 배우면 뭐가 좋은지, 왜 배우는지, 그 다음에 수영에 대한 OX 퀴즈를 한번 해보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지금 학교에서 수영을 못하고 있죠. 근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수영이 뭘까요? 여러분들 수영은 한자인데 여기 화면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됩니다. 자, 첫 번째 글자가 물수, 물이란 뜻이고요. 두 번째는 헤엄칠 영, 헤엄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영이라 하면은 물속에서 헤엄을 치는 모든 것들을 일컬어 수영이라고 하죠. 자, 여기 지금 사진에 나온 게 여러분들이 거의 대다수가 생각하는 수영일 거예요. 근데 사실 이게 수영이 아니라 여기 나온 것들은 수영의 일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경기장에서 TV에서 보는 이런 수영들을 경영이라고 합니다. 수영의 일부분이에요. 이게 곧 수영이 아니라. 자, 수영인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운동장이나 그런 데서 축구, 배구, 야구 이런 거 많이 하죠. 물속에서도 역시 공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물에서 하는 공놀이, 이것도 역시 물에서 헤엄을 치면서 앞으로 나가고 뒤로 가고 하겠죠. 이런 거를 수구라고 합니다. 수구도 수영의 하나의 종목이에요. 자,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이건 잘 아시죠? 네, 이런 건 다이빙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역시 위에서 떨어져서 물속으로 들어가서 헤엄쳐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다이빙도 수영의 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 여러분들 한번 사진을 보세요. 이게 뭐 하는 것 같나요? 네, 물속에서 지금 춤추고 있는 것 같죠? 이런 거를 우리가 싱크로나이즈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싱크로나이즈드는 되게 생소한 친구들이 많을 텐데, 자, 오른쪽 위에 화살표가 가리키는 네모 박스를 클릭해서 한번 영상을 보고 오세요. 생각보다 되게 재밌어요. 자, 여러분들 영상 잘 봤죠? 자, 이것처럼 여기 네 가지 외에도 여러 가지 종목이 많습니다. 그래서 수영은 물에서 하는 모든 것들을, 헤엄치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수영이라고 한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수영을 배우면 뭐가 좋을까요? 자, 지금 여러분들 사진을 보면 어때요? 네, 다리를 움켜쥐고 있죠. 뭔가 다리가 아파서 그럴 텐데 수영의 장점 첫 번째는 부상 위험이 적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물속에서 이렇게 움직여보면 알겠지만 되게 물 때문에 약간 천천히 느리게 돼요, 사람이. 그래서 여러분들 물에서 운동을 하면요, 다칠 위험이 적습니다. 물이 우리 충격을 약간 줄여줘요. 그래서 여러분들 수영을 물속에서 하면은 부상 위험이 적다, 다칠 위험이 적다, 안전하겠죠?
두 번째, 이거는 사진만 봐도 알 것 같은데 뭘까요? 네, 키 크는데 도움이 된대요. 여러분들 수영을 배우면 우리가 이렇게 팔하고 다리를 움직이는데 그 과정에서 성장판이 자극을 받아 여러분들 키 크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 수영을 꾸준히 하면 굉장히 좋겠죠. 자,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네, 체중 유지에 도움이 돼요. 여러분들 수영을 물에서 하다 보니까 땀나고 그런 경우가 잘 없죠. 그래서 이거 수영이 운동이 될까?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1시간만 수영해도 힘들어요. 왜냐면 여기 사진에서도 나오듯이 네, 수영이 생각보다 되게 칼로리 소모량이 많습니다. 그만큼 운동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수영을 꾸준히 하면 여러분들 날씬하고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수영에 대해서 간단하게 OX 퀴즈를 해볼게요. 첫 번째, 가벼운 사람이 물에 잘 뜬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정답은 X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사진에서도 보고 또 실제로 수영장에 가서 보면 알겠지만 가볍다고 해서 물에 잘 뜨지는 않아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오른쪽 위에 화살표가 가리키고 있는 네모 박스를 클릭해서 왜 그런지 한번 보고 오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잘 보셨죠? 자, 가볍다고 물에 잘 뜨는 건 아니에요. 근데 나중에 가면 알겠지만 뚱뚱하다고 해서, 아니 몸집이 크다고 해서 무조건 잘 뜨는 건 또 아니에요. 내가 몸에서 지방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근육이 얼마나 되는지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더 설명할 기회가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몸에 힘을 주고 있으면 잘 뜨기 힘들다. 이거는 대다수가 맞힐 것 같은데 정답이 뭘까요? 네, 정답은 O죠. 자, 여러분들 우리 지난 학기에 생존 수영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할 때 물에 뜨려면은 몸에 힘을 주고 있으면 안 된다고 했죠. 자, 물에 뜨는 방법, 당황하지 말고 몸에 힘을 쭉 빼고 그 다음에 몸을 뒤로 뉘어서 있어라. 그리고 팔하고 다리는 쫙 펴고 있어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자, 몸에 힘을 주면 안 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수영은 숨을 참고 물속에서 하니까 끝까지 가야 한다. 뭘까요? 네, X죠. 자, 여러분들 오른쪽에 사진 보면은 지금 수영하고 있는데 어때요? 입을 벌리고 있죠. 왜 입을 벌릴까요? 네, 입을 벌리고 닫고 물속에선 닫고 물 밖에 나왔을 때 잠깐 열어서 숨을 쉬는 겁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왜냐하면 긴 거리를 가는데 숨을 참으면은 긴 거리를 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수영을 할 때 적절하게 호흡하는 방법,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도 배워야 수영을 잘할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예요. 여러분들 지금 학교에서 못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네, 우리가 원래대로라면 수영장에 가서 직접 했어야 됐을 텐데 지금 우리 코로나 때문에 못 가고 있죠. 그래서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면서 한번 집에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일단은. 그리고 나중에 수영장에 가면은 오늘 배운 걸 생각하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 시간마다 선생님이 기억할 거 한두 가지씩 얘기해 줄 테니까 그것만 잘 기억해도 여러분들 실제로 가서 수영을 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오늘 배운 거는 첫 번째로 수영이 뭘까? 수영은 경영, 다이빙, 싱크로나이즈드처럼 여러 가지 물에서 헤엄치는 모든 것을 얘기한다 했죠. 그 다음에 수영을 배우면 뭐가 좋아요 에서는 수영을 배우면 성장판 키 크죠. 그리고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마지막으로 부상의 위험이 적다, 안전하다 하고 했었죠. 수영에 대한 OX 퀴즈. 말랐다고 해서 잘 뜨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숨 참으면 안 되죠. 적절하게 호흡을 해야 돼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몸에 힘을 주면 안 된다. 힘을 쫙 빼라 라고 했죠. 네 번째는 학교에서 못하니까 여러분들 영상 보고 한번 컴퓨터 앞에서 따라해보고 나중에 수영장에 가면은 오늘 배운 거 기억해서 하면 좋을 것 같다 라고 얘기했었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여러분들 일단 우리가 수영이니까 물에서 하는 거죠. 앞에서 체육 시간에 했던 거랑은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물과 친해져 봅시다. 어떻게 하면 물에 익숙해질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모두 수업 듣느라 고생 많으셨어요.